2024년 3월 20일 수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7년 만에 금리 인상, 장기 불황 탈출 선언한 일본 경제. 일본 은행이 19일 정책 금리를 현재 0.1%에서 0에서 0.1% 인상했다. 일본 금리 인상은 2007년 2월 이후 17년 만이다. 이번 조치로 2019년부터 일본 중앙은행인 BOJ가 시중은행 등 단기 예탁을 받을 때 마이너스 0.1%의 금리를 적용해온 마이너스 금리 정책도 종료됐다. BOJ는 아울러 무제한 국채 매입을 통해 장기 국채 금리 상황을 조작하는 수익률 곡선 제어 정책, 상장 지수 펀드와 부동산 투자 신탁 매입도 중단키로 했다. 이날 금리 인상 등은 BOJ가 그동안 경기 불황 속 디플레이션을 극복하기 위해 추진해온 대대적 금융 완화 정책의 중지를 의미한다. 지난 20년 가까이 가져온 일본 장기 불안 탈출의 역사적 분수령을 지났다는 선언이기도 하다. BOJ가 진작부터 YCC 정책 축소를 등을 통해 금리 인상을 예고한 터라 일반적 예상과 반대로 이날 엔화는 소폭 하락되고 증시는 되레 상승하는 상황이 나타나기도 했다. 이번 조치는 그동안 마이너스 금리 정책 변경의 핵심 요건으로 강조돼 물가 상승과 임금 상승의 선순환이 확인됐기 때문인 것으로 평가된다. BOJ의 물가 상승률 목표치는 2%였는데 지난해 소비자 물가지수가 3.1% 오르며 1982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 임금 또한 연초 이래 일본 주요 기업들이 일제히 역대급 임금 인상을 결정하면서 평균 5%대의 근로자 임금 인상이 예상되고 있다. 사상 최고점을 연일 경신하는 증시 활황과 역대 최고 기업 실적, 대폭 임금 인상, 완전 고용에 가까운 고용률 등에도 불구하고 정작 일본 내의 분위기는 차분하다. 증시 활황은 외국인 자금 유입 덕이며 기업 실적 역시 주요 대기업 얘기일 뿐이라면 라는 식이다. 임금이 오르고 일자리가 많아졌어도 실질 소득이 감소해 가계는 여전히 위축된 상황이라는 진단도 만만치 않다.
그럼에도 다방면에서 장기 불황 터널을 벗어나는 조짐이 뚜렷한 일본은 오늘은 불황 탈출은커녕 장기 저성장 우려가 검증하는 우리 경제로서는 부러움과 경계의 대상이 아닐 수 없다. 아, 참 우리 대한민국도 하루빨리 분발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